근데 저는 장사 7년 했잖아요. 그러니까 불족발 막 계속 구우니까 모공이 진짜 엄청 좁대요. 근데 열이 많으니까 피지 분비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안에서 막 쌓여서 피부가 안 좋아졌어요.
형이 바르는 게 있거든?
있어요?
보여줄까?
하나만.
형이 요즘 바르는 거야. 우리가 메이크업을 많이 하잖아. 방송하다 보면 엄청 세게 하잖아. 그래서 우리 피부 관리가 생명이거든. 우리는 이게 계속 올라와.
무조건이죠.
어떻게 쓰는지 보여줄게. 이게 진짜 좋아. 후회는 없다.
어때요? 좋아요?
직접 발라봐. 예뻐져라 하면서 바르면 돼.
예뻐져라.
예뻐져라 정민아. 우리 족발이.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먹는 거보다 중요한 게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해. 발라줘야 돼 피부.
뭘 아시네요 형님.
피부에 양보해라. 괜히 있는 게 아니지.
아.